미술, 그리스 로마 미술까지가 고대 미술이라는 거야. 알았지 얘들아?
오이.
아트 히스토리. 요거 적었습니까?
나 H 엄청 잘 푸는데.
자, 그 다음에 그렇지. 글씨를 아주 개성 있게 써야 돼.
봐봐, 봐봐, 봐봐.
그 밑에다가 아름다움의 기준은 어디에?
예.
Have. 나 H 엄청 잘 풀지?
아름다움 기준은 어디에? 누가 이쁜가?
저요.
나요.
누가 이쁜가? 어떤 모습이 아름다운 것일까? 미술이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학문이다. 그러면 우리가 옛날에 35,000년 전에 어떤 모습이 아름다운가? 이것부터 우리가 알아가야 될 거야.
예.
그래서 그리스 로마 시대는 어떤 모습이 아름다운가? 이런 거를 알아야 된다. 알겠죠? 그러다 보면 현대의 미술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야. 현대의 진짜 아름다움의 기준. 정말 아름다운. 마음이 아름다운 게 제일 이쁜 거야. 뭐 맞을 수도 있어. 그러나 우리는 보여지는 것. 알겠죠? 이걸 무시 못합니다. 자, 35,000년 전의 일이야. 선사시대 미술품들이 있습니다. 35,000년 전. 인간은 언제부터 미술작품을 만들기 시작했을까요? 선생님 방금 이야기했지? 언제부터?
35,000년.
그렇지, 35,000년 전부터. 그게 무슨 시대야?
석기시대.
무슨 석기? 석기 두 종류 있잖아.
석기.
구석기.
구석.
구석기 시대. 딩동댕. 역시 똑똑해.
천재인가 봐요, 저.
어? 똑똑해.
또 와저렇게
자, 구석기 시대부터 미술품을 만들기 시작했다 이거야. 진짜로 뻥 아니야. 알겠지? 미술 작품이 제작된 것은 약 35,000년 전에 시작된 구석기 미지막 꼬마 이거 못하다. 마지막이다. 알았지? <laughs> 고쳐야 되겠네. 자, 마지막 빙하기 끝에서 시작합니다. 마지막 빙하기 끝에서 미술품을 만들기 시작. 이거 필기해야 되겠지? 미지막이라고 쓰면 안 된다. 마지막이라고 쓰시기 바랍니다. 알았지? 마지막 빙하기 끝에서. 자, 이때 이야기를 내가 하나 해드릴게요. 멀지 않은 과거에 프랑스의 도르도뉴 지방에 그지? 프랑스의 도르도뉴 지방에 라스코라는 마을이 있었어. 이 마을에 소년 둘이가 산에서 개하고 같이 장난치며 막 놀았어. 개한테 공 던지고 개가 물어오고 막 이렇게 막 놀았어. 소년 둘이가 10살 정도 된 소년들. 그런데 개가 갑자기 쉥 뛰가더만 동굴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린 거야. 이 꼬맹이들이 그 개를 찾아서 후레쉬 들고 그 개 찾아 이제 동굴 안에 엎드려가지고 막 기어 들어갔습니다. 한참 들어갔어. 한참 들어갔어. 한 몇백, 한 100여 메다 넘게 깊이 쫙 들어가다 보니까 동굴이 안에 들어가니까 넓어져. 그리고 후레쉬로 가지고 벽을 딱 비치니까 우와, 깜짝 놀랐어.
뭐가 있었던 거야?
벽화.
그림이야, 그림. 너무너무 잘 그린 그림이야. 알겠죠? 그림. 그 벽화가 소의 모양, 매머드 뭐 이런 모양. 너무너무 잘 그린 거야. 그래가지고 와, 입체감이 있어 보여. 애들이 깜짝 놀란 거야. 도대체 누가 여기다가 이걸 그렸지? 얘들이 궁금증이 생긴 거야. 그죠? 이해하겠나?
예.
그래서 얘들이 그날 바로 동굴을 나와서 관공서로 갑니다. 알겠지? 관공서로 딱 갑니다. 관공서로 딱 간 거야. 그래서 관공서로 딱 가가지고 저쪽 동굴에 안에 들어가니까 벽화가 있더라. 이야기를 해주는 거야. 그래서 그 지방대학교의 고고사학과 관련 교수랑 연구하는 석박사 학생들이 그 동굴을 탐사합니다.
네. 오이.
딱 들어가서 딱 이제 탄소 연대 측정 딱 해보니까 몇 년 됐다?
35,000년.
35,000년.
35,000.
아니요.
깜짝 놀란 거야. 역사적으로 굉장히 깜짝 놀랐어.
와우.
작품성도 뛰어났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왜 여기에 이런 미술품을 남겼을까?
음.
자, 스페인에도 있었어. 스페인에도. 스페인 보이나 그거?
아니요.
예, 이, 아.
알타미라 동굴 불 끌까?
예.
네.
오케이.
야, 그거 나 물 좀.
보이지?
혜원아, 물 좀.
스페인의 알타미라에 이렇게 상처 입고 죽어가는 소 모양, 그지?
또
요런 느낌. 그 다음에 프랑스 도르도뉴 지방 라스코동 요 벽화를 발견한 거야. 애들이 알겠지? 요 벽화를 깜짝 놀란 거야. 도르도뉴 지방 라스코 동굴 벽화. 요 벽화를 발견하고 연구를 했는데 이게 바로 구석기 시대였다. 이거 마찬가지야. 요 벽화.
한숨 소리 친다.
그죠? 요때 소는 요렇게 생겼었어. 알겠지? 이 보면 바위에 툭 튀어나온 부분에 소의 배 부분을 위치시키고 그리고 뭐 이런 식으로 입체감을 이렇게 느끼게끔 만들었어. 근데 왜 구석기인들은 동굴 벽에다가, 자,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이 요 벽화 그려야 되겠지.
그럴까요? 그렇죠.
옆에다가 아이콘 모양으로 하나 디자인하세요.
쌤, 저 그 벽화 말고 저 앞에 벽화 그렸는데.
앞에 벽화도 그리고 요 벽화도 그려주세요.
저희 둘 다 안 그렸는데요.
요 벽화, 요 벽화,
그리란 소리잖아, 그니까.
아니, 그건 그리기가 좀 힘들어요.
요 벽화.
네, 이거 그릴래요, 저.
이거하고 뒤에 거 그려.
이거랑 뒤에 거
알았어, 알았어,
근데 그거
그려요.
알았어. 일단 구석기 시대 벽화를 한번
소예요? 말이에요?
너야.
그려보세요.
소래, 소.
근데 잘 그렸지 않냐? 나 완전 똑같지 않냐?
간단하게 그려. 너무 복잡하게 그리면 안
오, 잘
똑같지 않냐?
돼.
자랑 좀 할게.
그렸네.
옆에 두 줄 정도 사이즈로, 두 줄 정도 사이즈.
저건 좀 아니지 않음?
조그만 사이즈 알았지? 노트 두 줄 내지 세 줄 사이즈로 그리세요.
나.
너무 크게 그려가지고 노트 반페이지 차지하면
이 정도.
쌤 유치원이 그린 거 봐요.
끝나면 안 돼요. 오!
앞에 벽화, 앞에.
알았어, 알았어. 됐어, 됐어.
잘했죠?
그러고 색칠은 안 해.
아, 그 앞.
색칠도 해야 되는데 혹시 빨간 볼펜 같은 거 색칠도 하고 이러세요.
뭐야, 뭐?
자, 이 동굴 벽화가 왜 동굴에 저런 벽화를 그렸을까?
저 그림을 못 그리겠어.
우리의 조상들은 왜?
아, 조상이야?
Why? 여러분들 왜 그린 것 같아요?
할 게 없어서.
의사소통이 잘 안 돼서.
그때 나름대로 언어가
심심해서.
추억을 남기려고.
있었는데. 어? 뭐라고?
추억을 남기려고.
추억을 남기려고. 어? 뭐라? 잡고. 박수!
네.
박수 안 치는 건 뭐야?
누가 뭐라고 했어?
잡고 싶어서. 그냥 저거를 잡고 싶다는 욕망인 거죠.
자,
아, 와, 누구야?
염원.
그렇지.
서연이!
박수 쳐, 박수.
우와!
야, 치기가 장난 아니야. 자, 이 뭐냐?
잘 그렸는데?
종교적 의식이었어요.
왜 머리 만졌게?
종교적 의식. 알겠지? 종교적 의식. 그 원시 시대는 이렇게 그 뭐라 해야 될까? 제사를 관장하는 그런 추장이나 안 그러면 뭐 그런 어떤 지도자격의 사람이 내일 우리가 사냥에 가서 이 동물을 잡고 싶다는 염원을 기도하는 거야. 사람들 모아놓고 기도하는 거야.
어잉.
제발 잡게 해달라. 알겠지? 기도하면서 여기에다가 벽화를 그리는 거야. 잡고 싶은 염원. 알겠지? 이거 한 마리 잡으면 어떻게 돼?
야, 좀 더 옆으로.
며칠 동안, 한 달 이상의 식량이 확보되는 거야. 맞아, 맞아. 매머드 한 마리 잡으면 어때? 1년은 그냥 먹고 살지, 그지? 그런 식으로. 자, 도르도뉴 지방의 라스코 동굴 벽화. 원시시대에 잡고 싶은 주술적 염원으로 그렸다. 이렇게 적으세요.
주술적 염원이요?
주술적 염원. 알겠지? 주술적 염원이야. 오케이? 이해하겠습니까?
네.
네.
여기 있잖아, 선생님이.
와.
자연의 힘을 통제하려는 주술적 염원에서 동굴의 사람과 동물의 형상을 그린 벽화라는 이 주술적 염원이라는 것은 잡고 싶은 욕망, 부족을 먹여 살려야 되는 책임감, 뭐 이런 것들이 플러스 알파 되어 가지고, 그지? 그린 안료도 동물의 피나 아니면 뭐 그 뭐고 이렇게 그 나무를 태워 가지고 만든 목탄 같은 거 있잖아, 그지? 그런 어떤 숯 같은 걸로 이렇게 그리고 이랬어요. 그래서 이런 훌륭한 예술 작품을 남겼다. 처음에 구석기인들의 이야기였어.
오이.
수렵어로 채집생활 하는 사람들, 그지?
멋집니다.
또 이런 것도 믿었어. 너희들도 이런 거 믿잖아.
예?
굿즈 하나씩 들고 다니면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 만나지 않을까.
어.
그죠? 이거 원시시대 굿즈가 있었어요. 굿즈. 이거야, 이거. 알겠지?
그게.
동물의 뼈로 가지고 날카롭게 깎았어.
오이.
이게 뭐 모양이 이게 말 모양이야, 말. 이거 딱 깎으면 요거 지금 지니고 다니면 어때? 내가 말을 만날 수 있는 거야. 그럼 그 말 내 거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주술적 염원을 지금도 여러분들 행하고 있다. 맞지?
네.
맞아요.
굿즈로 가지고. 똑같은 거야. 원시인이나 내나 똑같다.
네.
BC 요거는 2800년 전.
오이.
2800년?
가격 아니야?
28,000.
28,000년. 2800년.
선생님.
2000년 되면 내가 그리스 로마 시대인데 2800년 왜 이러지? 이랬네.
아, 쌤 되게 많이 외우고 있네요, 뭐를.
28,000년이야. 만으로 보였어. 잠깐 착각했어. 28,000년이야. 알겠지?
예.
35,000년에서 한 만년 지나왔대, 그지?
어이.
그러니까 벽화에서 입체물로 바뀐 거야.
어이.
알겠지?
예.
요런 것들이 발견되었다. 뼈로가 만든 거야. 독일의 보겔호트라는 지방에서 출토된 알입니다. 알겠죠? 여러 가지 모양들이 출토됐어. 이런 거, 표범 같은 거,
아, 나 쟤는 좀 별로. 저 쟤는 좀 별로예요.
다 닮았냐?
요런 거.
두꺼비.
고래.
요거는 조금 그래도
두꺼비. 두꺼비.
뭐야?
좀 가까워. 17,000년 정도.
아니, 두꺼비 아니에요?
아니야.
예?
거위 아니야?
소인데,
아,
예.
왜?
설마?
<laughs>
이게?
소야, 소. 알겠지?
저건 좀 아니죠.
소.
어, 와, 솔고래 있다.
소 맞아.
진짜 좀 하고 싶었어.
없는데?
요런 것들, 굿즈들. 그 다음에 요거 굉장히 역사적인 유물입니다.
어, 저거 비너스상.
예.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지금의 아름다움의 기준, 인간의 아름다움의 기준 어떻습니까? 키 크고 날씬하고 팔등신이고 다리가 길고 빼짝 말라야 돼. 그래? 그래 안 맞아? 그래 안 맞아? 그래 안 그래?
맞아요.
선생님 같은 사람은 인간 취급도 못 받지, 그지?
아이고.
배 나오고 띵띵하고, 그지? 목도 짧고, 그죠? 머리 크고.
아, 일단 진정하세요, 일단.
하여간 그렇잖아. 그런데 원시 시대는 샘 스타일도 먹혀 들어갔다 이거야.
배웠잖아, 빌런.
알겠지? 자, 밀렌도르프의 비너스. 이 비너스 상이라고 이야기하면 역사적으로 비너스는 그 시대를 대표하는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여인상을 비너스라고 합니다.
가면 가서 일어나진다.
알았나?
예.
비너스가 뭐의 여신이고?
미의 여신.
미의 여신이지, 그죠? 그렇지. 이 비너스상, 이 밀렌도르프에서 발견된 25,000년 전 구석기 시대의 이 작품 모양이 어떻습니까? 지금 현대에 이런 사람은 그 미적 기준에 많이 도달하지 않잖아, 그지? 너무 비만이다 이러면서 이렇게 사람들의 그 안 좋은 시선을 받지만 이 당시에는 이런 스타일이 아름다운 사람이었다. 사람들의 추앙을 받았다. 종교적 추앙. 알겠죠? 왜 그랬을까?
애기 잘 낳으니까.
딩동댕.
맞죠?
다산의 상징.
네, 배웠어요.
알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가 또 있어. 요 이유는 요 다산의 상징은 역사 시간에 배웠을 거야. 그지 맞지? 맞나 맞나? 세계 선생님 그렇게 배웠지. 그러나 또 한 가지 이유가 더 있어요. 이때가 무슨 시대였어?
구석기요. 시신석기요.
신석기.
신석기.
구석기.
쌤이 아까 시대 이야기했잖아.
구석기.
구석기?
구석기.
구석기인데 무슨 말기?
빙하기.
빙하기.
아, 추우니까.
빙하기 말기. 그렇지.
두루두루.
추위를 잘 견딜 수 있는 신체 구조. 알겠지? 그래서 요 비너스상이 출토가 되는데 북쪽으로 갈수록, 알겠지?
예.
스칸디나비아 뭐 이쪽으로 갈수록 이 비너스상의 비만율이 높아져.
음.
알겠지? 신기하지 않니? 남쪽으로 내려올수록 비만율이 낮아져. 이해하겠지?
네.
그래서 요런 밀렌도르프의 비너스, 다산의 상징이며 추위를 잘 견딜 수 있는, 그때 당시에도 목의 중심사회야. 여자가 힘을 가진 시대.
사람 보겠다.
이해하겠습니까? 그래서 요런 어떤 사람들이 아름다움의 기준에 부합하는 사람이었다.
아,
알았나 얘들아?
예.
오케이. 역사 시간에 봤지 이거는?
네.
이게 바로 구석기 시대에, 그지? 우리 조상들이 추구했던 미술작품입니다.
우와.
그러나 아직까지도 그 구석기 시대 미술을 추구하는
모아이 석상 배웠잖아.
저거 지금던데.
그런 지구상의 부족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알겠죠? 그런 부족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재까지 구석기 신석기 생활하는 집단들의 미술을 한번 찾아가 보자 이거야. 어? 부족 단위로, 부족 단위의 사회로 관습과 신앙에 따라서 미술품을 제작합니다. 미술은 염원을 담는 그런 어떤 행위로서 작품을 만들어갔던 거야. 이해하겠지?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어딘지 압니까 여러분?
모아이 석상.
어!
그럼 이스터섬의 모아이
원래 저거 눈 있었대요.
구석기 시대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거야. 단순화되고, 그지?
저 언제 보여줬어?
그리고 또
과학 시간.
과학 시간 때. 화학 반응, 화학 변화하면서.
단순하고. 근데 이 모아이상 너무 많이 제작해가지고 이스터섬이 망했다 그러더라고.
뭐? 물리 변화.
기억이 안.
이해하겠나? 그 다음에 이거는 완전히 우리가 지금 그 구석기 시대에 조금 전에
어, 개 무섭다.
무섭다.
봤던, 그지? 그런 어떤 형태하고 비슷하잖아, 그지? 맞지? 아프리카 미술, 아프리카 부족 단위 염원을 담는 미술품. 이 아프리카 미술품, 이 아프리카의 원시 부족이 이 만들었던 이 미술품들이 현대 미술에 영향을 줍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 다 이렇게 여러분들 아이콘 모양으로 그리세요. 현대 미술에 영향을 준다.
그리기에 너무 빨라요.
자, 현대 미술의 최고의 대가 누구를 이야기할 수 있어?
어, 얘 반갑습니다.
현대 미술의 최고의 대가, 이 비슷하게 생긴 그림들을 그려낸 인간이야.
피카소.
누구?
피카소.
박수치라. 어려운 문제 맞췄어.
피카소가 현대미술이야?
피카소 맞아. 피카소 현대미술이야.
얼마 그거 안 됐는데.
현대미술의 출발선에 서 있는 사람이 피카소입니다. 알겠죠?
죽은 지 얼마 안 됐어?
아니, 생각보다 그거던데?
현대미술의 최고 대가 파블로 피카소의, 파블로
난 피카소
피카소 사진 있잖아.
피카소가 바로 아프리카 미술품, 원시 미술품을 보자말자 충격을 받습니다.
반고흐 좋아해. 난 반고흐 좋아한다고. 난 뭉크도 좋아해.
야, 이런 새로운 아름다움을 나는 느꼈다. 그래가지고 실제로 그런 모양으로 미술작품을 만들어버려. 알겠지? 이해하겠냐 얘들아?
네.
그래서 원시 미술을 추구한 화가가 누구였다?
피카소.
피카소.
그렇지. 현대까지 연결이 되진다 이거야.
적어놔야 돼. 그려놓고. 잘 그리고 있지?
저거 두 개 다요?
뭐
네, 크게 해서 보여주세요. 못 그렸어요.
어떤 거?
아까 전 그림 다 돼 있는 거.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
네.
저 아이콘 모양으로만 그리면 되는데.
그러니까 그게 너무 빨라요.
이거
아니요, 아예 그 크게 돼 있었던. 네, 이렇게 딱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자, 좋았어, 좋았어.
아, 선생님 천재다.
나중에 색칠도 해라.
네?
싫어?
네.
네.
알았어. 하지 마.
포기가 빠르시네요.
선생님 테이프 알 아프대요.
안 아파요. 하나도 안 아파요.
어?
아니요, 아니요.
내가 원래 컷.
참 모른다고 해야지.
자, 그래서 정착 생활이 왜 시작되었을까요?
저요!
뭐지? 뭐지?
농사를 시작했기 아니.
딩동댕.
우와!
그렇지.
맞아요.
자, 농사의 시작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겠습니다. 농사는 이렇게 시작되는 거야. 어떻게 시작됐냐면 BC 한 3000년 전경에 전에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가에 비옥한 토지지대가 있었어. 초승달 모양의. 여기에 어떤 부족이 사냥과 수렵과 어로생활로서 이 그 생명을 유지해가는 그런 부족들이 있었는데, 어느 날 어떤 여인이 거기에서 어떤 곡식을 발견합니다. 쭉 곡식을 발견하는데 그 곡식을 이렇게 빻아 보니까 가루가 되는 거예요.
오.
가루가 돼가지고 가루가 돼서 그거를 불에 딱 구우니까 비스켓이 되는 거예요. 빵이 되고.
오.
와우.
이야, 이런 곡식, 이 곡식이 뭐야 이름이?
쌀! 보리,
밀,
밀.
쌀, 밀.
밀. 최초의 곡식은 밀입니다.
밀이 쌀.
밀. 알겠습니까? 밀을 발견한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이 밀을 쭉 따다가 바로 옆에 있는 땅에다가 뿌려봤어. 이렇게. 다음 해에 봄이 되니까 거기에 싹이 올라가지고 똑같은 밀이 나오는 거야. 이걸 발견한 이 여인, 농사의 여신이라고 해요. 농사의 여신. 알았지?
데메테르.
최초로 농사를 발견한 사람. 데미테르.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인물이지, 그지?
데메. 네, 맞아요.
이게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내려오는 전설 중에 하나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최초로 농사를 그렇게 해서 발견하게 되는 거였어요. 초승달 시대에서. 그리고 이집트에서도 비슷하게 농사를 스타트하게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집트 미술과 메소포타미아 미술을 우리가 짚고 넘어갈 거예요. 이집트.
이집트 미술 이렇게 하면 정말 신기해. 외계인이 만든 것 같아. 너무 특이하지 않더나 얘들아?
네.
그렇게 특이 안 했나?
완전 특이했어요.
그렇지, 완전 특이했죠. 그죠? 자, 요거 필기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가 선사와 역사를 구분짓는 기준이 뭔지 아십니까?
뭐지? 뭐지? 뭐지?
혹시 아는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뭘까? 지원이 알아? 뭐야?
문자.
뭐라고?
문자. 박수 박수. 우리 지원이가 문자라고 이야기했어요. 맞습니다. 문자, 문자. 선사와 역사의 기준점은 역사가 문자로서 이렇게 기록을 남길 수 있을 때 역사시대라 그러고, 문자가 없어서 기록을 못 남길 때 선사시대라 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집트 시대는 그죠? 문자가 있었을까 없었을까?
있었어.
있었습니다. 상형 문자, 특이한 문자가 있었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이집트의 문자 이야기는 차근차근 하도록 하고, 자, 그래서 이집트에 대해서 우리는 좀 더 자세히 알고 있는 거예요. 이집트의 선왕국, 제일 최초 왕국을 기준으로는 기원전 5000년 전 정도쯤에 시작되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타임랩스로
자, 이집트의 문화의 특징은 영속적이고 계속적이다 라고 요 두 단어로 직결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러느냐? 영속적이고 계속. 이집트는 사막으로 뺑 둘러싸져 있고 나일강이 흐르고 있고 그 나일강이 흐르는 사이에 비옥한 토지가 있고, 시리야 고마해. 비옥한 토지가 있고,
시리야.
비옥한 토지가 있고 그 비옥한 토지에서 농사를 지어서 신석기의 문화를 이루었습니다. 알겠죠?
시리야.
시리 들어가. 자, 그래서 그 신석기 문화를 이루었는데 그게 태양이 동쪽에서 뜨고 서쪽으로 지는 매일매일 똑같은 일상이 반복됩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그 지역은 사막에서 태양이 떴다가 사막으로 태양이 집니다. 그래서 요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이 몇천 년 동안 똑같은 그런 형태로 반복이 됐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의 생각 속에는 영속적이고 계속적인 어떤 삶에 대한 추구를 하게 되었던 거죠. 그리고 삶과 죽음의 이야기. 삶과 죽음의 이야기. 그리고 북아프리카 나일강 유역의 비옥한 토지에 농사를 기반으로 해서 문명이 시작되었죠. 태양 숭배, 절대왕권 유지, 영원불멸 사상 등이 특징입니다.
파라오가 죽은 후에 안락한 삶을 위해서 피라미드와 스핑크스를 축조했죠. 자, 우리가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오, 요거 정면성의 법칙. 이집트 미술의 특징입니다. 이집트 미술은 정면성의 법칙을 철저하게 따랐어요. 원칙이 뭐냐? 여러분 잘 보세요. 얼굴을 그릴 때는 측면을 그린다. 가슴을 그릴 때는 정면을 그린다. 다리를 그릴 때도 측면을 그린다. 이렇게 그리는 거야. 이렇게. 알겠지? 이해하겠냐? 이렇게. 요게 바로 정면. 이 법칙이 절대 깨어지지 않았어.
오이.
이해하겠습니까? 말기 왕국이 되어서 깨지기 시작했어요. 몇천 년 동안 유지되던 법칙이었어요. 이건 뭘 이야기하느냐? 이집트의 미술품은 보이는 대로 그리는 것이 아니고 아는 대로 그린다는 뜻입니다. 알겠습니까? 아는 대로. 그죠? 아는 대로 그리는 거예요. 상징적인 그림을 그렸던 거죠. 정면성의 원칙에 따라서. 오케이?
나
네.
그 다음에 이거 선생님이 아까 이야기했죠.
수전증이야.
선사와 역사를 구분하는 것은 우리 지원이가 뭐라 그랬어?
문자.
문자.
문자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저게 문자예요?
이게 문자야. 이게 이름이 뭐냐면 로제타석이야. 로제타석.
로젯?
혹시 여러분들 들어본 적 있나?
아니요.
샹폴레옹.
오이.
나폴레옹은 아닌데 샴폴레옹이요?
저도요.
나폴레옹 알아?
네.
네.
나폴레옹 알면 샹폴레옹도 알아야 돼.
오이.
형이에요?
형이에요?
딸이에요? 아들이에요?
나폴레옹과 샹폴레옹은
친구.
안녕하세요.
어떤 사람이었냐면, 아니야.
친구.
자, 나폴레옹은 알렉산더 대왕이 이집트를 점령해서 이집트를 정복한 것을 보고 따라합니다.
가족.
나폴레옹이. 그래서 이집트 정벌을 하게 됩니다. 나폴레옹이. 그런데 나폴레옹은 무엇을 좋아했냐면 문화와 문명과 예술을 사랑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미술품을 수집하는 게 나폴레옹의 취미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정벌 사업을 갈 때 군대만 데려간 것이 아니었어. 뭘 데려갔을까? 바로 큐레이터를 데려갔어.
미술관 큐레이터를요?
어이.
큐레이터 알겠지? 미술관 큐레이터가 나폴레옹의 정벌 사업에 같이 따라다녔어요.
어이구야.
자, 루브르 미술관의 수석 큐레이터 이름이 샹폴레옹이야.
박물관.
알겠지? 샹폴레옹.
아.
근데 전혀 관련이 없네.
나폴레옹 정벌 사업에 따라간 이 샹폴레옹. 알았지?
아직 살아 계세요?
돌아가셨지.
아.
나폴레옹께서 돌아가신 지도 한참 됐어.
아.
알겠지? 한참 됐다.
아.
어땠어? 자, 이 샹폴레옹. 샹폴레옹이 이 돌을 보는 순간 감동합니다. 왜 감동하느냐? 여기가 그리스 문자, 여기가 이집트 문자.
오이.
여기가 이집트 고대 상형 문자.
오.
3단계로 기록이 돼 있었던 거야.
우와.
같은 내용이었어.
우와.
그래서 이건 뭘 의미하느냐? 고대 이집트의 상형 문자를 해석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이집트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깊이 알 수 있는 것도 샹폴레옹이 이거를 해석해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알겠지?
네.
샹폴레옹이 그리스 문자를 기반으로 해서 고대 이집트 상형 문자를 해석해낸 거예요. 이게 역사적으로는 엄청난 어떤 발견이었어. 이 돌 이름이 뭐다?
로 머시기?
로젯.
로젠.
어!
아하.
비슷했다. 발음 좋았어.
르.
로제타석.
하.
자, 다 같이 무슨 석?
로제타.
로제타.
로제타석이라는 아주 유명한 돌입니다. 알겠죠?
예.
이집트 로제타 지방에서 발견된 돌이었어요.